연인이랑 침대서 같이 보기 좋은 십구 금 영화 베스트 칠. 신어. 인사이트 김민수 기자. 분위기, 시간, 감정 모든 게 완벽해. 여기에 영화 하나만 있으면. 연인과 단둘이 있는 둘만의 오붓한 시간? 이 분위기를 더 뜨겁게 달아오르게 하고 싶다면 영화만한 것이 없다. 두 배우의 감정이 달아오르고 묘한 분위기가 연출되면 우리 둘 사이 감정도 달아오르고 그 다음은 알아서 하길 바란다. 그럼 솔로들은 몰라도 되는 연인과 침대에서 같이 보기 좋은 영화 칠 편을 소개한다. 가장 따뜻한 색, 블루. 영화 가장 따뜻한 색, 블루. 앞으로 다시는 귀찮게 안 할게. 귀찮은 적 없어. 동성애에 대한 사랑을 다룬 듯 보이지만 진정한 사랑을 이야기하는 영화다. 그레이의 쉰 가지 그림자. 영화 그레이의 쉰 가지 그림자. 분위기, 스토리, 오에스티 뭐 하나 빠지는 것이 없는 영화다. 물론 흐릿한 장면도 실망시키지 않는다. 님포매니악. 영화 님포매니악. 상상하는 그 훨씬 이상의 수위를 보여준다. 적나라한 정사 장면은 실제가 아니냐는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다. 몽상가들. 영화 몽상가들. 청춘들과 자유를 중심적으로 다룬 명작이다. 주인공 에바그린은 자신만의 독보적인 퇴폐미를 발산한다. 색즉시공.
영화 색즉시공. 한국 섹시 코미디 영화 중 원탑으로 불리며 임창정, 최성국은 능청스런 코미디 연기의 끝을 보여준다. 아메리칸 파이. 영화 아메리칸 파이. 미국 하이틴 섹시 코미디계의 대명사로 순진한 고등학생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다. 가볍고 유쾌한 섹시 코미디 영화를 보고 싶은 커플에게 추천한다. All About 안나. 영화 All About 안나. 완전 노출과 함께 실제 정사 논란이 일었던 수위가 강한 영화다. 아름다운 영상미와 멜로적 요소도 더해져 있다.